안녕하세요. 지구촌 만물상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서재를 정리하다가 이 카세트 테이프를 발견하였습니다. 혹시 아시죠? mymy 삼성에서 나온 겁니다. 이게 80년대 말에서 90년대 초까지 생산된 것입니다. 이것을 아마 아시는 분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카세트도 되고 그 다음에 FM, AM도 됩니다. FM 라디오도 되고 테이프도 되고 FM, AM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볼륨 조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 여기는 스피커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외부로 소리를 들을 때는 반드시 이어폰을 사용해서 들어야 합니다. 여기에 이어폰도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FM, AM 또 시간 기능도 있고, 그 당시로서는 휴대용 카세트 테이프로 아주 획기적인 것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제가 들어보니까 FM, AM은 지금 잘 나옵니다. 테이프를 하면은, 자, 테이프를 보겠습니다. 테이프로 하면은 회전은 됩니다. 됩니다만 이 소리가 아주 회전이 내려서 소리가 아주 이상하게 들립니다. 이런 경우는 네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가장 큰 원인은 안에 모다와 이 안에 있는 테이프를 돌려주는 바퀴 사이에 있는 고무가 늘어나서 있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면 제가 이것을 분해해서 오늘은 한번 수리를 해 보겠습니다. 또한 이것은 바로 DC 3V를 꼽아서 쓸 수 있고, 이렇게 휴대용으로 1.5V 배터리 두 개를 넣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서 분해해야 합니다. 일단 테이프를 빼고 이거 옛날 방식은 커넥터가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선을 납땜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미리. 지금 같으면은 커넥터로 해서 쉽게 분해가 되지만은 이것은 아주입니다. 조심해서 분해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다시피 이 안쪽에 이쪽도 납땜으로 선을 제거해야 되지만은 이번에는 제거하지 않고 살짝 벌렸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고무가 들어있습니다. 고무가 많이 늘어났죠. 늘어나서 이것이 돌더라도 속도가 느려집니다. 고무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이 고무를 제거해서 원래대로 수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분해하기 전에 혹시 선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사진을 찍어 뒀습니다. 이 부분 혹시 선이 떨어지면은 못 찾으니까 그 위치를 알기 위해서 여기에 사진 찍고, 또한 이 고무가 결합된 부분을 또 사진을 찍어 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많이 늘어났죠. 이 늘어난 것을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 붓고, 그래서 아까 장탈한 고무 벨트를 넣겠습니다. 충분히 열이 가해서 흐물흐물해졌죠. 이름을 꺼내서 단통에 담고 찬물을 뿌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늘어나는 고무줄이 다시 수축이 됩니다. 우리가 울 제품에 소매가 늘어났을 경우에 이런 방법으로 소매를 줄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을 지금 응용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빼서 원래대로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은 분해의 역순입니다. 이게 뺄 때는 쉽게 뺐는데 꼽기가 좀 힘드네요. 벨트를 꼽기가 힘들어서 결국은 이 선에 있는 납땜을 제거하기로 했습니다. 미리 사전에 사진을 찍어 뒀습니다. 위치를 혹시 헷갈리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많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훨씬 하기가 쉽네요. 그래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테이프 테스트입니다. 자, 안동역에서 자, 테이프도 잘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여서 우리가 혹시 집에 가지고 있는 추억의 mymy의 수리 영상이었습니다. 정말로 이 mymy가 좀 오래됐습니다. 80년대 말에서 90년대 초까지 나왔는데 그 당시 이거 하나 가지는 게 삼성에서 나온 마이마이를 가지는 게 정말로 큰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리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구촌 만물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